호세아 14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으로 회개하여 여호와께 돌아가라 라는 말씀으로 이제 호세아의 모든 말씀들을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호세아 이 선지자의 애타는 심정과 애타는 마음은 하나님이 그의 가정을 통해서 너무나도 충분하게 보여주셨고, 이제 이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너무 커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그들이 있는데 그들이 돌아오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 하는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징계하고 끝 이게 아니라 항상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그들에게 더해 주신다는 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제 오늘 보면 하나님이 모든 소망이 이제 다 끝나버린 것 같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고 계십니다. 그 소망은 뭐냐? 그들이 심판을 받은 후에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돌이키기만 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신다. 그리고 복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단 말이죠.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무서워서 징계받고 진노의 심판 가운데 있고 이게 끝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와중에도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신다? 기회를 주시고 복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자기 죄를 깨닫고 돌아와서 진실한 마음으로 죄를 고백하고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와서 돌아오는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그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회복된 이스라엘의 삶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구절처럼 뿌리가 박힌 백향목처럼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벽하게 바꿔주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백향목이라는 게 이스라엘의 나중에 성전을 지을 때도 쓰고 여러 건축물에도 쓰이지만 굉장히 단단한 나무고 병충해가 먹지 않는 그런 아주 고급 그런 목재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회복시켜 주실 거고 존귀하게 쓰임받게 해주실 것이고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참다운 지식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이 어떤 결과를 우리에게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순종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끝까지 불순종해서 망하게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마지막 구절에 우리가 같이 읽었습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서 넘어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갈 것이냐, 아니 그 길에서 넘어질 것이냐, 우리가 결정하고 주님을 따르는 그런 사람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자손이 빨리 회개하도록 돌이키도록 호세아가 이제 마지막 힘을 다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마지막 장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죄악에 그렇게 사로잡혀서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를 믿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모든 불결하고 더러운 불의한 모든 것을 다 씻어주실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이 뭐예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전제 조건이 뭐죠? 자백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죄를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지금도 아무 조건 없이 아낌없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우리가 똑바로 일어서서 올바른 시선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며칠 전인가요? 저희 계단에서 자꾸 무슨 소리가 나서 저는 뭔지 몰랐는데 가보니까 참새가 들어왔어요. 근데 참새가 들어왔는데 새가 참 어떻게 보면 뭐라 그럴까? 지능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앞에 유리창이 있는데 계속 유리창으로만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 틈 사이로 나와서 날아가면 되는데 그런 걸 생각을 못하고 그 유리창이 막혀있는데 계속 유리창에다가 나가려고 바닥거리고 소리를 내고 있는데, 저도 아주 그런 걸 만지는 걸 정말 질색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그 참새를 잡아가지고 창으로 이렇게 날려줘서 참새가 날아가는데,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였냐면, 아, 우리 인간이 저렇구나.
저렇게 정말 아둥바둥 앞만 보며 살아간다고 막 아둥바둥 하고 있는데 그렇게 유리창이 막혀있는 참새처럼 앞으로 나간다고 하지만 그건 나가는 게 아니라 가로막혀 있는 것인데, 하나님과 우리도 만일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죄로 인해서 이렇게 막혀 있을 건데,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회개하고 돌이키고 돌아오는 사람에게 여전히 기회를 주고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하실 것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노여움이 이스라엘에게서 이제 사라져버리고 그들의 반역자들을 치유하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게 할 것이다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눈 감아 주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회개하기를 원한단 말이죠. 그리고 치유시켜 주시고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까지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로마서 8장 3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아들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들까지 주셨는데 뭘 우리에게 아끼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실 수 있다는 거죠. 또 스바냐서 3장 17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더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기쁨을 막 이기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때요? 대단하죠. 자, 이런 것만 봐도 하나님 우리를 향한 사랑들이 변함없이 지금도 여전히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식에게 베푸는 그런 은혜를 이슬같이 촉촉하게 만들어서 큰 나무로 덮어지게 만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향목처럼 깊이 뿌리박고 그렇게 살게 될 것이고, 또 백합화같이 피게 될 것이고, 또 그 향기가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그렇게 널리 퍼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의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당장은 편하고 당장은 무슨 규제도 없고 불편하게 만드는 것도 없고 그런 게 없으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는 아무리 우리 힘으로 살아보려고 해도 우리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삶이라는 거죠. 자, 오늘 2절에 뭐라 그랬어요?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기를, 뭘 가지고 돌아오라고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돌아와서 너희들의 죄악들을 해결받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호세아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면 우리 인생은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바꿔주시는 그 삶으로 인해서 기쁨이 넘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 안에 큰 또 행복이 넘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저하지 말고 언제나 주님 품으로 빨리 돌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숭배 제약에서 벗어나게 하시려고 또 그렇게 해서 풍성한 열매를 주시려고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니까. 그런데 그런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왔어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장악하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데 그들이 가나안 땅을 주관하고 있었던 바알신, 아세라신, 이방의 이런 신들을 섬기면서 그렇게 그들에게 아무리 빌고 아무리 고개 숙여봤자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헛된 결과라는 거였죠. 진짜 이제 그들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풍성한 열매를 주실 것이고 또 그들의 자녀들이 푸른 나무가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어느 곳에서 매일매일 생명을 얻고 있는가? 우리 안에서 정말 나에게 말씀을 공급해 주시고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그분이 과연 누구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인식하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돌이키고 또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을 하나님 고쳐주실 것이고 또 그들을 향한 그 진노를 바꿔서 이제 사랑으로 그들을 보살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호세아에게도 고멜을 계속 용납해주고 사랑해주고 다시 받아주고 그렇게 해라 하셨던 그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똑같이 보여주신 거예요. 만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으면서 호세아에게 네가 고멜을 그렇게 사랑해라 얘기하면 호세아가 어떻겠어요?
아니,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도 않으면서 왜 저에게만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럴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런 사랑을 하나님이 먼저 보여주시고 또 호세아에게 그런 사랑을 요구를 하신 거죠. 사랑과 은혜로만 진실한 변화가 시작되고 바뀌어지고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 그걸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알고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말씀하신 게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완전히 변화됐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실까요? 그렇지 않죠. 먼저 우리를 받아주시고 그리고 변화되게 하나님 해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제가 담배를 피워서요, 교회를 못 가요. 제가 술을 먹어서요, 교회를 못 가요. 제가 일이 바빠서요, 교회를 못 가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핑계를 대거든요. 근데 술을 먹고 담배를 피우고 일이 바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뭐냐? 내 인생을 만드시고 내 인생을 다스려 가시는 분이 누구인가? 나는 그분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걸 먼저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자꾸 핑계를 댄단 말이죠. 오늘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변화돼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게 아니라 먼저 우리를 용납해주고 먼저 우리를 받아주시고 먼저 사랑해주시고 그 안에서 변화되게 해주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뭐가 우리를 바꿔지게 만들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바꿔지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기에 의인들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단 말이죠. 그런데 악인들은 뭐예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자꾸 시험거리가 되고 걸림이 되는 거예요. 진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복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말씀을 이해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죠. 그런데 그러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꾸 그 말씀에 반역하고 거부하고 또 그 말씀을 떠나 사는 그런 사람의 삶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 보여주신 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우리를 향한 기대로 바뀌어져 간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렇게 기대하고 계시구나. 우리가 바뀌기를 원하시는구나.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의인의 길을 걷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생애와 삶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 삶인가. 한 번밖에 없는 우리 인생과 삶, 다시 오지 않을 이 시대와 이 기회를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주님의 은혜를 위해 살고 그렇게 준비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과 삶이 꼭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우리를 다시 맞아주실 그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에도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그 아버지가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그 마음이 누구의 마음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를 돌이키고 돌아오도록 기다리고 있는 그 아버지의 마음과 똑같은 거예요. 세상으로 나가서 세상이 좋다고 향락과 쾌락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지만 결국 그들은 아버지께 돌아와야 돼요. 우리 모든 인류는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서 회복하고 그 회복된 삶 안에서 영생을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정말 절대적인 삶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꼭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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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합니다. 세상의 유혹 가운데도 오직 주님의 말씀 붙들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언제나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하고 회복해서 주님의 영광을 기대하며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바꿔가시고 만들어가 달라고 함께 같이 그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이 호세아의 마지막 외침이었습니다. 이 마지막 외침을 통해서 이제 그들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기를 이 호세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 앞에 와서 그들이 잘못된 죄악과 수많은 문제들을 회개하고 이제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를 다시 또 소생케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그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완전히 바뀌어져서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 안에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많은 핑계를 댑니까? 내가 지금 사정이 이래서 형편이 이러니까 주님이 이해해 주시겠지. 내가 지금 잠깐 소홀해도 주님은 아시겠지. 내 마음과 내 중심을.
정말 내 마음과 내 중심이 그러하다면 그러한 일들을 뒤로 미루고 주님과의 관계를 소홀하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가 주님과의 그런 관계를 더욱더 뜨겁게 잘 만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 기쁨을 견디지 못할 만큼 정말 기쁨을 정말 그렇게 나타내고 표현하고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관계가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한치 앞도 몰라 정말 머리만 들이밀면서 앞으로만 앞으로만 향해 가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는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과 관계에서 막힌 것이 있다면 죄는 회개하고, 회개할 때마다 우리 죄를 자백하고 시인하면 우리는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시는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생애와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들려주신 우리 주님께 모든 감사와 모든 찬양, 모든 영광을 오직 우리 주님만 홀로 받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말씀해 주신 주님, 또 깨닫게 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호세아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호세아에게도 똑같이 고멜을 향한 그 사랑이 변하지 않도록 그를 용납하고 받아주고 또 포용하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측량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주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저지르고 어떠한 위치에 있고 어떠한 형편에 처해 있을지라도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고 시인하기만 하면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그 주님의 놀라우신 약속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제한 없이 이루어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말씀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되겠지만 그 말씀을 거스리고 어기는 이 악인은 분명히 그걸로 인해 넘어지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자리에 어떤 모습으로 위치하게 될 것입니까? 분명한 우리의 자리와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들려주실 때 나는 과연 그 주님과 어떤 믿음의 관계를 가지고 살게 될 것인가 다시 한번 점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의 진짜 타락한 모습이 어떤 것인지 호세아와 그 고멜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너의 삶이 어떠한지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분명히 밝히 알고 주님의 뜻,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주님 감사하고, 또 무익한 자를 오늘도 써주시고 사용해 주셔서 주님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